네, 안녕하십니까. 파주 더센타입니다. 자, 오늘 입고된 차량은 허머 H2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오늘 남양주에서 저희 파주로 아침 일찍부터 타이어 교체를 위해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자, 먼 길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작업해볼 타이어는 사일룬 테라맥스 RT라는 제품인데 그 제품을 설명해드리기 전에 기존 타이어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35에 12.5에 17 MT 타이어를 장착을 중이십니다. 자, 기존에도 사일룬 테라맥스 MT라는 제품을 장착을 하고 계셨고, 자, 오늘도 장착할 타이어는 사일룬 회사의 제품입니다. 자, 사일룬 타이어는 국내 오프로드 시장 대부분을 다 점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가격 대비 타이어 성능이 뛰어나기 때문인데요. 자, 그렇다고 해서 고가 제품들하고 많이 비교를 할 대상은 아니지만 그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우수하기 때문에 이런 큰 픽업 트럭이나 뭐 이런 허머 같은 차량에도 많이 장착을 하시는 이유입니다. 자, 타이어를 보시면은 이제 앞쪽에 마모가 좀 심한데 뭐 단차 마모도 생긴 상태고 가운데 마모가 심해서 이미 교체하실 시기가 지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고객님께서 기존에 타이어 소음이 너무 크셔가지고 운행하실 때 좀 불편함을 느끼셨다고 하시는데 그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서 오늘은 모델을 변경을 해서 한 단계 밑인 RT 제품으로 교체를 해볼까 합니다. 자, 성능이 그렇다고 해서 떨어지지는 않고요. 자, 도로에서는 오히려 이런 AT나 RT 제품들이 견인력이라든지 접지 면적은 훨씬 더 활용을 좋게 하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35에 12.5에 17. 자, 동일한 사이즈로 장착이 될 거고 이 제품은 RT 제품이기 때문에 기존 MT 타이어보다는 훨씬 더 조용한 소음을 가지고 있는 타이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AT는 좀 밋밋하고 MT는 너무 과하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추천드릴 만한 타이어입니다. 자, 이 타이어 RT 제품 아주 요번에 좀 잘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요 고객님께서 선택을 해주셨고, 일단은 요걸 장착을 하고 이제 편마모를 좀 줄이기 위해서 휠 alignment 작업까지 진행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수 성능이라든지 이런 눈길에도 최적화돼서 나왔기 때문에 사계절 전천후 타이어로 같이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장착을 한번 해보고 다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머 H2 차량의 35에 12.5에 17 사일룬 테라맥스 RT 타이어로 교체를 완료했습니다. 자, 기존에 장착되어 있던 MT 타이어는 단차 마모도 심하고 편마모가 심했기 때문에 엄청난 소음을 유발을 했을 겁니다. 자, 하지만 요 RT 타이어는 기존의 MT 타이어보다는 훨씬 더 골이 조금 작지만 이제 아스팔트 도로, 이제 on-road 용으로 좀 더 최적화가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오프로드와 on-road 반반 겸용으로 아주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고객님께서는 현장 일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런 오프로드 타이어를 장착을 하시는 거고, 자, 그 대신에 MT만큼의 성능이 필요 없기 때문에 요번에 새롭게 출시된 사일룬 테라맥스 RT 제품으로 결정을 해주신 거고요. 자, 그만큼 소음도 더 줄어들고 진동도 줄어들 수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액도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으니까 저희 더센타이어로 오프로드 타이어 많은 문의 주시면 저희가 상황에 맞게끔, 차량에 맞게끔 추천을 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허머 차량 여기까지 설계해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